브이앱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효리입니다. 어, 참 오래 살다 보니까 제가 이런 브이앱 생방도 하게 되고 참 신세대 같죠? <laughs> 네. 다들 시간 맞춰 오셨는지 댓글을 한번 볼게요. 댓글을 이렇게 보면서 하는 방송은 제가 처음 해봤는데 어, 미친 내 스타 자랑스럽다. 네, 말이 격하시는군요. 벌써 멋있다. 커버 존나 구리지만 예쁘다. 어, 이런 말 해도 되나요? 이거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저는 그냥 읽은 건데 아, 죄송합니다. 자켓 싫어하냐? 좋은 뜻인가? 자, 아, 너무 빨라가지고 이, 이 닉네임은 읽기가 어렵다. 언니, 존예. <laughs> 존예라는 거는 그 존 예쁘다는 뜻인 건가인 거죠? 칭찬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.